안녕 친구들! 오늘 또 우리 친구들과 재밌게 놀아줄 아띠 언니예요. 오늘은 우리 코코랑 쎄쎄가 뭐라고 놀고 있을까요? 음, 코코야, 쎄쎄야, 뭐하니? 자, 물도 더 따라줄게. 오리랑 또 놀아보렴. 나도 자주 할래. 물이 빠지는 것도 한번 볼까? 슝. 우와, 너무 재밌다, 그치? 와, 우리 코코랑 쎄쎄가 이렇게 저번 주에 놀았던 아기 물놀이 용품이랑 같이 재밌게 놀고 있었네요. 자, 여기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아기 인형, 그리고 물놀이 통, 그리고 이렇게 바구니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집에 있는 비누를 가지고 한번 스폰지에 비누를 쭈쭈쭈 묻힌 다음에 깨끗하게 한번 닦아보세요. 깨끗하게 닦고 있나요? 물을 담고 우리 아기 인형을 팬티도 벗고 이렇게 벗겨서 올려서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뽀득뽀득 소리가 나나요? 와, 우리 배도 닦아주고요. 손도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그리고 엉덩이도 닦아주고 머리도 닦아주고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뽀득뽀득뽀득뽀득 닦다 보니까 깨끗하게 아기 인형이 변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그런데 나는 물놀이 할 때뿐만이 아니고요. 집에서 그냥 이 장난감 가지고 놀고 싶어요. 물 안 넣고도 놀고 싶어요. 그런 친구들도 있지요? 그러면 이렇게 집에서 어머님들이 하늘색 습자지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구겨주세요. 구겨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진짜 물처럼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 물을 넣지 않아도 물놀이 하는 것처럼 놀 수가 있어요. 자, 우리 코코세세도 이렇게 물놀이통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코코야 들어와. 짜잔! 어머, 코코도 들어가네요. <laughs> 어, 너무 크게 알맞다. <laughs> 너무 예쁘다. 자, 여기에 코코도 같이 깨끗하게 물도 닦아주고 이렇게 거품도 묻혀주고 거품으로 깨끗하게 닦아주고 그 다음에 다 씻었어요. 다 씻었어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갖고 있는 이 물놀이 바구니 가지고요. 물도 한번 옮겨보기도 하고요. 또 이 친구는 신기해요. 물을 담으면 구멍으로 물이 쭈르르륵 빠져나간답니다. 그리고 이거를 같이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될까요? 빠져나갔다가 생겼다가 빠져나갔다가 생겼다가 물이 들어간 거랑 빠져나가는 거를 계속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물을 다른 곳에 옮길 때에는 이 구멍으로 물을 이렇게 쭈르르 따라보기도 해보세요. 너무 재밌는 물놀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옆에 있는 이 하트 모양의 구멍이 있어요. 여기에는 비누를 올려놓으면 비누가 이렇게 물에 빠져가지고 비누가 물러지지 않을 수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또 하나의 선물이 있답니다. 짜잔! 이것도 같이 갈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아기 인형 가지고 재밌게 목욕놀이도 하고 목욕놀이를 다 하고 나면 이런 물건들이 이제 다 젖어 있게 돼요. 그러면 이게 뭘까요? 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여기에 보면은 흡착판 두 개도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화장실에 걸어주시고요. 우리 친구들이 다 갖고 논 이 장난감들을 그냥 목욕탕 통에다가 넣지 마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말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에 쓸 때는 뽀송뽀송하고 깨끗한 우리 장난감을 더 갖고 놀 수 있겠죠? 다 들어가요. 우리 애기 인형 또 들어가요. 그래서 물을 이렇게 말려주면 돼요. 톨톨톨톨 털어주고 나면 그 다음에는 다음에도 깨끗하고 건조되어 있는 장난감으로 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재미있게 목욕놀이도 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깨끗하게 자기 물건을 정리할 수 있는 습관도 만들어줄 수 있겠죠? 자, 여기에는 우리 어머님들이 같이요, 감성놀이책도 참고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 놀이를 할 때 옆에 감성 그림책에 있는 음악을 틀어주시면서 같이 하면 더 재밌을 것 같고요. 여기 있는 놀이를 보면서 같이 풍덩풍덩 엄마랑 같이 아기 인형이랑 재밌게 노는 물놀이도 경험할 수 있을 거고요. 또 여기에 있는 오리 인형, 또 집에 있는 물놀이 용품을 가지고 같이 둥둥 뛰어보세요. 둥둥 같이 뛰고 아기 인형도 둥둥 그렇게 물놀이 하면서 놀면서 재미있는 경험으로 목욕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뽀글뽀글 거품이 나는 소리도 들어보고 내 몸이 뽀득뽀득 깨끗하게 씻어내려가는 것도 확인하고요. 그리고 다 끝나고 나면 목욕한 나의 깨끗한 몸을 수건으로 닦아서 물기를 없앤 다음 멋진 옷을 입어보는, 스스로 입어보는 경험도 함께 해준다면 우리 친구들에게 목욕은 제일 재밌는 시간이 되겠죠? 자, 이렇게 오늘 또 아띠랑 아띠 언니랑 코코랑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음에도 깨끗한 모습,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요. 아띠 언니랑 놀자. 슝슝!
아이렘넌트 에듀.